어젯밤 서울 올림픽공원 케스피오 돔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수천 명의 관객이 조명이 켜지기도 전부터 이름 하나를 밀어 올렸죠. 빈예서. 무대가 열리자 함성은 파도처럼 번졌고 첫 음이 홀 안을 가르는 순간 사람들의 표정은 일제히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노래를 들으러 왔지만 곧 무언가 더 큰 것을 목격하게 될 거라는 예감. 그리고 그 예감은 피날레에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마이크를 쥔 손끝이 떨리고 한 줄의 가사가 목을 메어 걸려 나올 때 조명이 잡아낸 건 화려한 미소가 아니라 끝내 숨길 수 없었던 눈물 한 방울이었습니다. 그 한 방울이 떨어지는데 걸린 시간이 불과 몇 초였을까요? 하지만 그 짧은 순간 객석은 완전히 다른 공간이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건너온 팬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손수건을 꺼내 흔들었고 예서 짱을 연호하는 목소리가 한국어 함성 위로 맑게 포개졌습니다. 그들의 눈물은 감정 과잉이 아니라 진심의 증거라는 문화적 암호에 가깝습니다. 여성 스타의 눈물은 진정성에 대한 대답으로 읽히고 그 대답은 곧 팬과의 거리를 지우죠. 빈예서의 눈물은 그 암호를 정확히 해독해냈습니다. 늘 무대 위에서 완벽해야만 한다는 압박을 내려놓는 대신 진짜 사람으로 서겠다는 선택. 그 선택이 국적을 건너 마음을 정확히 찾아갔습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하필 빈예서였을까? 단순히 음색이 좋고 고음이 시원하고 무대 매너가 훌륭했... 물론 그 모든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일본 팬들의 반응이 폭발로 기록된 데에는 다른 층위가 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한국적 정서, 곧 오래 눌러온 생각과 감정을 한숨처럼 내쉬는 한, 한, 의 울림이 깔려 있습니다. 일본 팬들은 그 울림을 자신들의 와비사비, 와비사비, 불완전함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모자람을 통해 충만을 느끼는 감각으로 번역해 받아들입니다. 서로 다른 언어가 공연장에서 같은 진동수로 공명한 밤. 오늘의 K-트로트의 국경을 넘어 아시아의 감정선과 직접 연결되는 장면이었죠. 무대 위 디테일은 더 명확했습니다. 곡과 곡 사이 그는 늘 두 번 인사했습니다. 조명이 내려가도 끝인사를 잊지 않았고 센터만 고집하지 않으며 좌우 관객석을 깊게 훑었습니다. 손짓은 크지 않았지만 정확했고 멘트는 길지 않았지만 단단했습니다. 일본 관객들은 이런 세부에 민감합니다. 무대 뒤까지 배려하는 태도, 동선의 절제, 호흡의 타이밍이 모두가 그들의 미학적 기준과 맞아떨어졌습니다.
화려한 제스처보다 정돈된 진심이 더 오래 남는다는 것을 빈예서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간힘 없는 진심이야말로 오늘의 팬덤이 가장 빠르게 알아차리는 신호입니다. 피날레에서는 예정된 각본이 무너졌습니다. 예정된 엔딩송이 끝나갈 즈음 관객석의 합창이 먼저 그를 붙잡았죠. 가사가 객석에서 먼저 흘러나가고 무대는 그 흐름에 올라탔습니다. 그때 그의 얼굴이 흔들렸습니다. 참으려는 미세한 근육의 움직임, 짧은 숨고르기, 그리고 마침내 흘러내린 눈물. 스태프가 건넨 타월은 조용히 왼손으로만 받았고 오른손은 끝까지 마이크를 놓지 않았습니다. 눈물은 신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 투어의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는 완성의 신호였고 팬들이 기다려온 우리의 이야기가 가수가 아닌 사람에게서 마침내 돌아온 순간이었습니다. 공연 직후 일본 팬 커뮤니티에는 반응이 폭주했습니다. 한국어를 몰라도 가슴이 먼저 알아들었다. 무대 매너가 품격 그 자체였다. 오늘을 잊지 않기 위해 굿즈를 사서 마음을 붙잡아 두었다. 짧은 문장들이 밤새 타임라인을 흘렀습니다. 실제로 굿즈 라인에는 일본어가 섞였고 포토카드와 슬로건이 빠르게 품절됐습니다. 사랑받는 스타에서 믿고 지지하는 사람으로 넘어가는 순간 팬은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기억을 사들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다음 비행기 표로, 다음 도시의 공연 좌석으로 이어지죠. 시장은 교환으로 움직이지만 팬덤은 약속으로 움직입니다. 오늘의 약속은 충분히 선명했습니다. 문화심리학자들이 말하는 감정의 동시성은 이런 밤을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진 단어인지도 모릅니다. 한국의 한, 한, 이 응축된 발성과 일본의 와비사비, 와비사비, 가 사랑하는 불완전함이 빈예서라는 매개체에서 동시에 폭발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한 줄을 떨림과 함께 뽑아 올릴 때 객석의 숨은 그 떨림과 같은 속도로 흔들렸습니다. 그는 완벽을 증명하지 않고도 완성, 완성을 납득시켰고 강함을 증명하기 전에 약함, 약함을 허락했습니다. 이 역설적인 선택이 오늘의 대중이 갈망하는 진짜를 정확히 찌릅니다. 이제 사람들은 묻습니다. 노래를 잘하는 가수에서 마음을 다루는 아티스트로 건너가는 순간은 언제인가? 어젯밤 그 시간이었습니다.
업계의 계산도 빠릅니다. 눈물은 일회성 화제가 아니라 브랜드의 결로 남습니다. 진심을 증명한 무대는 광고주의 언어로 번역되기 쉽고 국경을 넘는 공감은 자연스럽게 해외 시장을 향한 신호가 됩니다. 이미 한국에서 쏟아진 러브콜 위로 일본의 몇몇 브랜드들이 그를 플랫폼 삼아 감정과 이미지를 함께 싣는 시도를 할 가능성 충분히 큽니다. 중요한 건 노출의 양이 아니라 이야기의 방향입니다. 감동받은 관객에서 움직이는 소비자로, 단발성 인기에서 지속가능한 신뢰로. 빈예서의 눈물은 단순한 장면이 아니라 이 방향을 가리키는 화살표였습니다. 무대를 다시 거꾸로 돌려보면 이날의 연출은 과시보다 호흡에 가까웠습니다. 현악이 과도하게 휘몰아치지 않았고 브라스가 과한 힘을 쓰지 않았습니다. 대신 공간을 남겨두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숨소리와 관객의 합창이 사이사이 정박을 찾을 수 있었죠. 조명은 얼굴을 과하게 미화하지 않았고 카메라는 현장에서 보는 눈높이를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스크린에 뜬 표정은 만들어진 스타가 아니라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정직한 연출과 정직한 태도가 겹치며 하나의 문장이 또렷해졌습니다. 보여주기보다 나누기. 그리고 나누기의 끝에서 눈물은 자연스러워집니다. 일본 팬들이 특히 열광한 포인트는 작은 것들의 정확함이었습니다. 무대 중앙을 오래 독점하지 않고 동선을 나누는 자세, 인사할 때 상체를 깊게 숙이는 각도, 오랫동안 기다린 원정 팬들을 위한 짧은 일본어 감사 인사, 완벽한 발음이 아니어도 됐습니다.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분명했으니까요. 그 몇 마디와 몇 초의 침묵은 바다를 건너온 사람들의 피곤한 어깨를 단숨에 가볍게 했습니다. 공연은 시작 전에도 끝난 뒤에도 계속됩니다. 빈예서는 그 시간을 알고 있고 그 시간을 소중히 쓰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결국 다 노래가 좋으니까 가능한 거지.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절반의 답, 나머지 절반은 노래 바깥에 있습니다. 기내식 같은 일상의 조각을 에스엔에스로 나누며 여행기를 팬과 공유하고 무대 뒤 사람들의 노고를 먼저 언급하는 인터뷰의 습관, 자신보다 함께 한 팀을 비추는 카메라를 좋아하는 태도. 이런 비, 비, 무대의 디테일이 무대의 진심을 보증합니다. 그래서 팬들은 물건을 사는 대신 시간을 투자하고 박수를 넘어서 삶의 일정표를 조정합니다. 다음 한국, 다음 서울, 다음 돔 캘린더의 작은 별표가 하나 더 찍히는 순간 스타는 시장이 아니라 문화가 됩니다. 이날 객석에는 세대와 국적을 가로지르는 다양한 얼굴이 있었습니다.
부모 손을 잡은 아이, 오랜만에 친구를 만난 직장인, 후리소데, 기모노 대신 팀 슬로건을 고이 접어 손에 쥔 일본 팬, 그들의 표정이 비슷해지는 순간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한 줄의 떨림, 한 번의 호흡, 그리고 하나의 눈물. 한국에서 시작된 트로트, 이제 나이든 장르의 프레임을 완전히 벗어나 감정의 보편 언어로 작동한다는 증거. 빈예서는 그 변화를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하게 체험하게 만든 증인입니다. 그는 오늘 노래를 부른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curating한 사람으로 기억될 겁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다음입니다. 이 에너지는 어디로 향할까? 다시 일본일까? 아시아의 다른 도시일까? 아니면 서울로 돌아오는 더 큰 파도일까? 방향이 어디든 중요한 것은 속도보다 결입니다. 오늘의 결을 잃지 않는다면 그의 노래는 더 멀리 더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완벽을 증명하려는 무대가 아니라 불완전함을 함께 견디자는 초대. 팬들은 이미 그 초대를 수락했습니다. 손수건을 흔들며 흘린 눈물은 한 장의 티켓을 지나 한 편의 서사로 저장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목격한 이 장면의 제목을 붙여봅니다. 트로트 프린세스라는 호칭은 이제 조금 좁습니다. 그는 국경을 넘어 감정을 연결하는 아시아의 아이콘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어젯밤 무대 위에서 흘러내린 눈물은 해프닝이 아니라 선언이었습니다. 나는 당신의 언어를 완벽히 알지 못해도 당신의 마음에 도달하겠다. 그 선언을 듣고 팬들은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가사를 완벽히 알지 못해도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겠다. 그 서로의 약속이 공연장을 나와 도시를 지나 바다를 건너 또 다른 밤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이 어디에서 열리든 하나는 분명합니다. 빈예서라는 이름 앞에 붙는 수식어가 더 길어질수록 그의 노래는 더 단순해질 겁니다. 사람에게로, 마음에게로, 그리고 다시 무대로. 그 단순함이야말로 우리가 오늘 감히 레전드의 시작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